배달의 민족의 콜을 받아 배달 일을 하고 있는 열일곱 살 김모군. 스마트폰에 주문 알림이 뜨자 오토바이를 몰고 음식점으로 향합니다. 배달비는 건당 삼에서 사천 원 사이. 많이 배달할수록 더 버는 구조입니다.
일단 콜이 잘 잡히고 수수료도 좀 많이 떼가긴 한데 그래도 단가도 높고 그래서 타고 있어요.
열일곱 살 박모군 역시 쿠팡이츠의 콜을 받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열 명 중후반 정도 있어요.
다 청소년이다.
네.
그런데 규정대로라면 청소년들은 이들 대형 플랫폼에서 배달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배달의 민족과 쿠팡이츠는 지역별 배달 협력사를 두고 있는데 안전 문제 등의 이유로 협력사는 미성년자를 고용해선 안 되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협력사가 성인 명의로 기사를 등록하고 실제로는 청소년들을 데려다 쓰는 편법이 만연하고 있는 겁니다.
미성년자를 쓰면은 일반시키면 다 하니까 다른 지점들도 그렇고.
청소년들은 정식 계약된 노동자가 아니다 보니 노동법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미성년자는 하루 일곱 시간 이상 근로나 야간, 심야, 휴일 근로도 금지되지만 하루 열두 시간 노동은 기본이고 새벽 한 시에도 새벽 여섯 시에도 배달을 해야 했고 휴일도 없었습니다.
계속 주는 대로 콜을 잡아야 되니까 새벽에 갑자기 다 불러서 태워라 시키고.
지각하면 급여를 안 주겠다는 협박부터 실제 임금 사백만 원을 떼이기도 했지만 신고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안 주더라도 고용이라는 리스크가 있으니까 법적으로 좀 신고를 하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취재진이 만나본 청소년 라이더는 십여 명. 이들 대부분은 법의 테두리 밖에서 사고 위험을 무릅쓰고 오늘도 위험한 질주를 계속하고 있습니다.